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가 가파도 바닷가에 좀 나왔습니다. 지금 물이 고여있는 웅덩이에 발을 담그니까 시원하고 참 좋네요. 자, 여기서 맨발 걷기를 좀 하고, 자, 이런저런 얘기 좀 하겠습니다. 자, 가파도에는 사방이 바닷가로 바다가 다 보이고요. 그래서 가파도 해안선을 한 바퀴 도는데 약 4km 정도 됩니다. 자, 물이 정말 깨끗하네요. 자, 제가 오늘 한 남성 구독자 분과 통화를 좀 했는데요. 이 남성분은 여성분과 어제 정도 통화를 했는데, 여자분들이 너무 물질을 추구해서 참 이해할 수도 없다. 그 다음에 앞으로 교제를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이 된다, 이런 얘기를 하시네요. 자, 제가 여성분, 남성분 전화를 주셔서 통화를 해보면요. 남성분들이 또 여성분들로부터 퇴짜를 맞고 해서 상처를 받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그 여성분의 성향이 물질을 추구하시는지 그렇지 않는지 제가 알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또 남성분도 그분이 인성이 어떤지 능력이 있는지 제가 등기부 등본을 떼보는 것도 아니고 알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인연이 쉽지는 않지만은 그렇다고 크게 기대를 하거나 또 크게 기대를 하다 보면 실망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기대하지 마시고 크게 마음의 상처를 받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어떤 분은 쉽게 쉽게 잘도 인연을 찾고 하는데 저는 왜 그렇게 안 됩니까? 이렇게 얘기하신 분도 계시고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인연이라는 것은 인연이 닿아야만이 되는 것이다. 아무리 발버둥 쳐도 되지 않으려면 되지 않는 것이 인연이니까요. 그래서 끊임없이 도전하고 노력하고, 언젠가는 시기의 문제지 인연은 찾아오게 돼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외로움이 몰려올 때는 정말 정신적으로 힘들거든요. 저도 어제 잠을 청하는데 참 잠이 안 오더라고요. 저도 사람인지라 외롭지 않겠습니까? 혼자 살다 보면 외로움이라는 것이 쓰나미처럼 몰려올 때는요, 밥맛이 없고 잠도 잘 안 오고 말하고 싶은 사람도 없고 할 때는 정말 쓰나미 같은 외로움이 몰려옵니다. 그래서 사실 어떤 분은 좀 날씬하고 예쁜 분을 해달라고 얘기를 하시는데요. 그것은 어떻게 보면 욕심이라고 생각합니다. 날씬하고 예쁘면 그분이 또 돈을 밝힐 수도 있고요. 물론 날씬하고 예쁘더라도 물질을 추구하지 않는 분도 계실 수 있죠. 하지만은 또 순수한 부분이 없고 물질을 추구하신 분이면 날씬하고 예쁜 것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의미가 없거든요. 중요한 것은 외적 아름다움 보다는 내면의 아름다움을 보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사람들은 느낌이 와야 사귈 수 있다, 이렇게 얘기들 많이 하십니다. 맞습니다. 저는 느낌이 오지 않으면 정말 보기도 싫고 그렇습니다. 어떤 여성분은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남자분이 못생기거나 잘생기지 않으면 정말 식사 소화도 안 되고 식사가 어렵다, 이 얘기를 하신 분도 계셨어요. 이제는 그러한 외적인 그런 느낌보다는 내면의 느낌을 좀 파악하시고 내면의 아름다움을 좀 살피는 것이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동안 날씬하고 예쁜 분을 추구했다면 이제는 수수하고 마음이 예쁜 분을 찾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제도 제가 문자를 받았는데요. 정말 외롭습니다. 쓸쓸합니다. 허전합니다. 이렇게 문자를 주신 여성분도 계시는데요. 근데 제가 소개를 많이 해보면요, 아직도 정말 눈높이를 낮추지 않는 여성분, 남성분 너무너무 많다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선생님은 눈이 높으신 것 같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면, 절대 높지 않다라고 얘기를 하시는데요. 제가 보기에는 너무 높게 설정이 된 것 같고요.
나이가 70이 넘으면요, 모든 걸 내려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70 나이를 먹었지만은 마음은 청춘이겠죠. 자신감이 있겠죠. 아직도 능력이 있다. 아직도 남들이 보기에는 외모적으로 보나 능력적으로 보나 부족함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남성분도 꽤 있고요. 여성분도 아직 70이 됐지만은 아직도 동안이다, 50대의 동안이다, 10년 동안이다, 이렇게 생각하신 분인데요. 물론 자기 외모에 대해서 자신감 있게 생각하는 거 좋습니다. 하지만은 그것도 욕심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70이 넘고 60대 후반이면 모든 걸 내려놓고 그냥 여자면 됐다, 남자면 됐다, 성실하고 인성이 제대로 갖춰져 있으면 되는 거 아닌가요? 능력을 따지는데요. 그 능력, 남자분의 능력, 경제력, 그걸 왜 그렇게 따지는지 정말 이해가 할 수 없습니다. 그 남자분의 자산이면 남자분 거죠. 여자분을 주시는 것도 아니잖아요. 근데 왜 그렇게 남자의 능력을 꼬치꼬치 따질까요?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반대로 남자분이 여자분을 꼬치꼬치 따지면 그 인연 찾을까요? 절대로 못 찾습니다. 또 어제 어떤 분은 그렇게 얘기하시대요. 여태껏 수많은 여성분을 지인으로부터 소개받고 소개받는데 여자분이 한결같이 하는 얘기가, 내가 이 나이에 남자분 능력 없는 남자 만날 것 같으면 혼자 삽니다. 그래도 남자분의 능력이 있는 남자를 찾고 있습니다. 이 얘기를 하셨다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 자체가 저는 욕심이고 인연을 찾을 확률이 거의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반대로 능력 없는 여자를 과연 능력 있는 남자분들이 쉽게 선택할까요? 물론 선택할 수도 있겠죠. 그지만은 과연 몇 명이나 선택할까요? 그렇다고 여성분이 어느 정도 인성이라도 제대로 박혀 있고 그 다음에 성격도 여성스러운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반문을 해보세요. 본인이 성품도 괜찮고 그 다음에 남자분에게 물질을 추구하는 그런 마인드가 있는 분은 제가 보기에는 성품이 제대로 된 분이 거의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제 주관적인 생각이죠. 그래서 남자분의 능력을 따지고 꼬치꼬치 캐묻는 분은 절대로 인연을 찾을 수 없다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그런 여성분은 남성분들이, 능력 있는 남성분들이 원하지 않거든요.
정말 좋은 인연을 찾으려면 남자의 능력 따지지 마시고 남자분이 점잖고 인성이 제대로 돼 갖추어져 있는가 그걸 보시고요. 요즘은 다 남자분들이 다 본인 먹을 만큼은 다 능력이 되거든요. 또 여성분 입장에서는 물론 이 60이 넘어서 이 정도 나이 돼서 능력 없는 남자를 만나고 싶지 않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것도 물론 여성 입장에서는 일리가 있고 이해가 됩니다. 좀 능력이 돼야만이 맛있는 걸 식사를 사더라도 부담이 없고, 그 다음에 또 여행을 가더라도 좀 부담이 없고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분이 아무리 재산이 많고 능력이 갖춰졌다 하더라도 그 남자분의 인성과 인품이 제대로 갖춰져 있으면 과연 여행 경비를 댈까요? 맛집에 가서 맛있는 걸 과연 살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남자분은 기본적인 능력만 있으면 되고 인성이 제대로 갖춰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어제도 여성분하고 통화를 하고 남성분하고 통화를 했는데요. 남성분이 한결같이 하는 얘기는 여자분들이 왜 그렇게 남자의 능력을 따지는지 이해가 할 수 없다. 정말 그렇게 꼬치꼬치 능력을 따져서 오만정이 떨어져서 통화를 금방 끊고 싶다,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남자분도 10년, 20년 전에 그렇게 어리수룩한 남자분 없습니다. 여자분이 물질을 추구한다고 쉽게 응할 남자분이 없다는 얘기죠. 또 어제 한 남성분은 여성분하고 통화를 했는데 돈 얘기를 꺼낸과 동시에 막바로 욕을 하고 싶을 정도의 어떤 불쾌함을 느꼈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정말 여자분은 남자분 능력 좀 있고 돈 좀 있는 분 만나서 재밌게 살아가고 싶은 그런 욕구도 일부 여성분 있을 수 있겠죠. 또 일부의 남성분들은 본인은 돈을 좀 쓰고 싶다, 정말 날씬하고 젊은 여자들이 있으면 소개를 시켜 달라고 하는 남자분도 간혹 있을 수 있습니다. 예. 하지만은 그런 남성분도 처음부터 노골적으로 돈을 얘기를 하고 물질을 얘기를 하는데 그분도 서로서로 어느 정도 좋은 감정이 있을 때 돈을 쓴다는 것이죠. 서로 통화도 처음 통화했는데도 물질을 논하면 과연 그분이 불쾌하지 않을까요? 예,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런 여자 저런 남자 있는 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했는데요. 물질을 추구하는 여성분이 남자분한테 그렇게 얘기하는 경우가 많다는 얘기를 좀 했습니다. 여성분들 절대로 남성분에게 물질적인 얘기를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보고요. 정말 이성 친구를 사귀고 싶은 생각이 있으면 상대방의 재산 문제, 물질적인 거에 대해서 일체 얘기를 하지 않아야 된다는 점 꼭 명심하시고요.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돈 싫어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남자든 여자든 돈 싫어하는 사람은 세상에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은 그것도 시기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자연스럽게 살아가는 얘기, 앞으로 어떻게 교제를 할 것인가 얘기, 공통점, 취미, 생활 이런 것에 대해서 물어보다가 자연스럽게 얘기가 나오면 되는데, 과거에 남자 만난 얘기를 한다든지 그렇게 하면 남자분이 어떻게 생각할까요? 제가 어제 들은 얘기인데요. A라는 여성을 소개시켜드려서 남자분이 여성분을 만나서 식사도 하고 차도 마시고 하는데 여성분이 지난번에 만나는 남자 얘기를 계속 했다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새로운 남자 만났으면 새로운 <laughs> 남자분에 대해서 물어보고 소통하고 해야 되는데 과거에 만났던 남자 얘기를 왜 하는 건지 이해가 안 되네요. 그 남자에 대해서 남자분이 얘기를 해달라는 것도 아니고 듣고 싶어 하지도 않는데도 일방적으로 자기 얘기만 했다는 얘기죠. 소통의 문제인 것 같습니다. 소통의 문제. 그래서 남자분, 여자분 인연을 찾기 위해서는 참, 잘 소통을 해서 인연을 찾아야 될 것 같습니다. 끊임없이 도전하고 노력해서 찾아야 될 것 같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